안녕하세요. 오늘은 송희뇽블랑 유튜브 촬영이 있어서 지금 꽃시장에 꽃을 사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랑이들. <laughs> 오늘은 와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유튜브 짧은 시간 같이 함께 <laughs> 해주세요. 우선 저희가 좀 편하게 마실 수 있는 내추럴 와인을 먼저 좀 소개를 해볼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6만원대 와인인데 이렇게 펜낫 종류가 탄산감이 좀 있는 그런 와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기포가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약간 모스카토 느낌에 가깝긴 한데 그렇게 달지는 않고 좀 주시한 느낌의 와인으로 좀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그런 내추럴 와인입니다. 내추럴 와인을 아마 처음 접하신 분들도 좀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그런 와인이어서 이 와인을 한번 조심스럽게 <laughs> 추천드려봅니다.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기분 좋게 마실 수 있는 그런 와인이 기포가 올라오는데 일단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는 건가요? 이렇게? <laughs>
색이 너무 예쁘네요.
와, 너무 맛있겠네요. <laughs> 일단 한번 맛을 볼게요. 짠. 조금 더 내추럴 와인 같은 경우에는 좀 시원하게 마시면은 그 맛과 향이 조금 더 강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지금 그래도 맛있어요. 좀 밖에 냅둬서 좀 시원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색깔이 먼저 합격. 그리고 한 5, 6만 원 정도면은 거의 내추럴 와인을 좀 편하게 마실 수 있으니 <laughs> 여러분 어색해서 이해해주세요. 아무튼 이거는 제가 조금 즐겨 마시는 와인이고 이 V라고 되어 있는 와인들은 거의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 지금 수입사가 한국에 들어와 있어서 삼성동 선릉역인가? 그 주소는 저희가 띄워드릴게요. 이거는 바바스라고 화이트 와인인데 이 와인은 사실 구하기가 힘들 정도로 <laughs> 너무 귀한 와인이에요. 근데 단가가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지나가다 이 와인을 만나보시면 무조건 사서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일단 라벨은 이렇게 생겨있고, 요것도 이렇게 된 뚜껑은 대부분 좀 탄산이 있어요. 탄산이 있는데 보통 여자분들이라고 하시면 호불호 없이 다 좀 즐기실 수 있는 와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펜낫 종류는 저희가 좀 그 중에서도 좀 많이 마시는 그런 <laughs> 와인이고, 저희는 오렌지 와인이나 화이트 와인 계열에서도 좀 주시한 맛이 좀 강한 와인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이 와인도 그래서 예전에는 한 10병 정도 아예 구비해놓고 먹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마지막 한 병은 굉장히 아끼는 중이에요. <laughs> 지금 배달을 시켰는데 <laughs> 제가 진짜 엄청 맛있다고 하는 그 상무초밥을 주문했습니다. 왔나봐요. 저희 지금 초밥이 와서 초밥을 조금 먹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와인을 좋아하게 된 건 첫 번째는 분위기, 그 다음에 이런 잔. 예쁜 잔에 마시면 진짜 와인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와인을 정말 하나도 몰랐을 때 왠지 분위기를 내고 싶고 예쁜 잔에 마시면 제가 조금 뭔가 있어 보이기도 <laughs> 하고 그런 시절이 있었답니다. 아무튼 그 힐링의 요소였었어요. 그래서 와인을 알지 못하는데 레드 와인을 그때는 처음에 시도를 했고 예쁜 잔에 마시기 시작했었는데, 그렇게 마시다가 보니 친구들하고도 이렇게 좀 같이 이렇게 즐겁게 한 잔씩 마시게 될 수 있고, 좋았던 그런 기억이나 추억들이 와인을 마시면서 많이 일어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와인을 좀 좋아하게 됐는데, 와인을 이렇게 한두 잔씩 마시다 보니까 와인을 정말 하나도 모르던 제가 와인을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싫어하는 맛도 생기고 좋아하는 맛도 생기고 그렇게 되다 보니 내추럴 와인까지 접하게 돼서 사실 전 지금 내추럴 와인하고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중에서 어떤 와인을 제일 좋아하냐고 묻는다고 하면 내추럴 와인이에요. 근데 독한 맛이 싫어가지고 술을 안 좋아했었는데 요거 내추럴 와인은 정말 너무 주스 같기도 하고 주스 같은데 기분 좋게 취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을 때 보통 내추럴 와인을 좀 많이 준비를 하는 편입니다. <laughs> 가장 좋아하는 그 와인 안주 베스트 3를 뽑자면 첫 번째로 그 내추럴 와인은 좀 전하고 진짜 잘 어울린다는 개인적인 <laughs> 생각이 있는데, 저희 어머님표 바삭 부추전이 정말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저희 어머님께서는 밀가루가 약간 거의 없이 그 전을 하세요. 그래서 그 전하고 같이 먹으면 정말 그 내추럴 와인이 한 잔이 거의 순삭. 모든 와인에 또 잘 어울리는 그런 안주 중에 하나가 치즈 곶감말이. 근데 이거는 사실 이제 주문한 거거든요. 저는 안에 무화과도 들어있고 호두도 들어있는데 보통 이제 그냥 곶감 집에 있으면 치즈 넣고 견과류 넣고 해서 말아서 이렇게 같이 와인하고 페어링하기 너무 좋은 그 안주라고 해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구운 야채. 구운 야채는 정말 이것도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내추럴 와인에 <laughs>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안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가지만 사실 있어도 너무 좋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하나 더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김이에요. 김. 제가 진짜 김귀신이거든요. 근데 요 김은 엄마가 옛날에 집에서 참기름 발라서 해주던 그런 김맛이에요. 근데 제가 다른 김도 다 먹어봤는데 이 김이 진짜 역대급이에요. 그 가마솥 김구이라고 의정부에 있대요. 근데 이제 이거는 사실 가서 현장에서밖에 구매가 안 된다고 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전화번호로 또 <laughs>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조합은 어떤 와인에든 다 잘 어울리는 그 안주라고 생각이 듭니다. 쪽섬로인가? 쪽섬로에 위치한 와인바인데 와인 추천도 너무 잘해주시고 일단 그 와인하고 그 음식 페어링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거기 근처에 성수동 오실 일 있으면 와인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찾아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와인 바를 간다고 하면 되게 특별한 약속이 있을 때 가잖아요. 그럴 때는 누구나 그렇듯 조금 상의에 조금 신경을 쓰는 편인 것 같아요. 저 같아도 상의에 좀 신경을 쓰는 편이고, 살짝은 평상시에는 이렇게 되게 단정하거나 갖춰진 느낌의 딱 옷을 입는다고 하면 그때는 살짝 이런 파임이 여기 있거나 어깨 부분에 파임이 있거나 아니면 그 스커트로 조금 힘을 주거나 액세서리에 조금 힘을 많이 줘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검정색 팔찌나 이제 목걸이 같은 거를 했는데 보통 이제 좀 진주를 조금 많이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엄청 가성비가 좋은 와인 중에 2만원대 이 러시안 잭인데, 러시안 잭이 처음에 우리가 접했었던 거는 쇼비뇽 블랑이었지.
네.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거는 피노그리라고 약간 버터 맛이 조금 감도는 그런 와인인데, 처음에 쇼비뇽 블랑을 먹었을 때는 와, 너무 상큼하고 부담스럽지 않은 상큼함이 있어요. 그리고 누구나 좋아할 것 같은 와인인데, 사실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좀 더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러시안 잭 쇼비뇽 블랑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남편이나 집에 왔었던 친구 남편도 먹여봤는데 너무 맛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모두의 입맛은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이 와인을 그냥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가성비 와인으로 개인적으로 꼽습니다. 쇼비뇽 블랑 말고 제가 이제 피노그리 이거를 한번 마셔봤는데 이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와인샵 갔는데. 근데 너무 buttery한 느낌이 돌면서 와, 이것도 미쳤다. <laughs> 그래서 이걸 한 박스를 샀어요. 12병. 그래서 매일 밥 먹을 때 한 병씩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성비 와인 중에서 지금 여기 없는데 그 있잖아, 이터.
아, 이터 와인 맛있죠.
이터가 만 얼마예요. 일단 그것도 화이트 와인입니다. 그리고 레드 와인이라고 하면 지금 이것도 약간 먹다 나왔는데 이 브레드 앤 버터 피노누아.
음,
이 브레드 앤 버터 같은 경우에도 한 35,000원 정도 하는데 화이트 와인은 좀 즐겨 마시긴 했는데 레드 와인인데 피노누아를 한번 접하게 됐거든요.
저는?
근데 이것도 사실 너무 뭔가 부드럽고 맛있어서 레드 와인을 먹고 싶을 때 약간 이 와인을 좀 사서 먹는 편이에요.
음,
이거는 향부터 미쳤어 지금.
네, 제가 마셔볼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향부터 난리도 아니에요. 너무
약간 캐러멜 향이 좀 나는 것 같아요.
향이 너무 좋아. 와, 맛있지? <laughs> 원래 레드 와인은 상온에 있을 때가 진짜 맛있다고 하잖아요.
아, 저는 레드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맞아. 너무 맛있다.
상온에 냅두고 차갑지 않은 상태에서 마실 때가 진짜 맛있다고 하는데, 요거는 제가 지금 냉장고에 계속 넣어놨다가 꺼낸 거거든요.
맞아. 음, 어,
근데 차갑게 먹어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음, 진짜 맛있다.
역시 진짜 이런 나만의 와인을 찾고 싶다 하면 조금 5만 원대 이하 와인들을 좀 골고루 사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가이서픽. 가이서픽 와인은 와, 근데 인생한우 <laughs> 저희가 자주 가는 마장동에 인생한우가 있거든요. 저도 원래 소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 마장동의 인생한우 때문에 인생한우와 와인이 있어서 좋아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와인이 케이머스 그 10만 원대 와인의 맛을 내요.
음.
가이서픽.
네, 맞아요, 맞아요.
너무 맛있고 화이트 와인도 맛있어요. 그래서 와인, 고기와 좋은 소고기, 요즘에 이제 명절 다가오니까 소고기, 고기 선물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음.
그런 고기와 함께 할 때 가이서픽이라는 와인을 한번 레드 와인을 사서 같이 페어링해서 드셔보시면 정말 <laughs> 소고기의 맛을 <laughs> 아, 군침도 소고기의 맛을 몇십 배로 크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와인입니다.
어,
그래서 요 브레드 앤 버터, 러시안잭, 그리고 하나 이터. 이거는 완전히 가성비 와인으로 꼽습니다. 와인 사기 좋은 곳은 일단 저는 세 군데 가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한 군데는 성수동에, 다 성수동에 <laughs> 위치해 있고 한 군데만 이제 선릉 쪽에 위치해 있는데 와인픽스하고 메가박스 건물에 있는 와인엔모어. 와인앤모어는 사실 어디 가든 많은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제 와인앤모어도 내추럴 와인을 좀 많이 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서 제가 아까 소개해드렸던 와인들을 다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고, 내추럴 와인을 너무 좋아한다 아니면 추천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선릉역의 GS 건물 지하 1층에 벵베라는 와인샵이 있거든요. 거기 한번 들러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온라인샵! 온라인샵은 한 군데 완전 추천드리죠. 제이픽이라고, 제이픽 와인이라고 제가 꾸준히 주문해 먹는 곳인데 일단 와인 추천을 너무 잘해주세요. 거기 사장님이 와인을 정말 많이 드셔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한번 이제 오렌지 와인을 좋아하시면 오렌지 와인을 물어보면 리스트를 쫙 보내주시고 화이트 와인 아니면 레드 와인 이런 와인들을 좀 취향에 맞게 잘 추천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배송도 정말 잘 꼼꼼하게 포장이 돼서 오기 때문에 한번 그 인스타에 제이픽 와인 문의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이건 가성비 와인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이거 정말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서 추천해 주셔도 될까요?
네. 네. <laughs> 맞아. 보통 이렇게 엄청 딥하게 좀 깊은 맛이 나는 그런 레드 와인 같은 경우에는 요거하고 저희가 하나 뭐죠?
케이머스?
케이머스 와인을 마시는 편인데, 근데 이런 거는 되게 좋은 소고기와 함께 했을 때 그 맛이 훨씬 더 강해지거든요. 진짜 훨씬 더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는데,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남편 때문에 알게 된 와인이에요. 근데 레드 와인인데 과일 맛이 조금 많이 나기도 하고 좀 깊은데 뭔가 상큼한 맛이 나서 아, 이거 내추럴 와인 아니냐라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는 거예요. 한번 레드 와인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한번 꼭 드셔보세요. 오히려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 성수동에 무슨 시장통 안에 있는 마켓에서 구입을 한 건데 너무 한번 먹어보고 생각나가지고 찾아갈 정도로 맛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오랫동안 안 먹고 있는 와인이거든요. <laughs> 아끼느라고 못 먹는 와인이 좀 몇 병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진짜 너무너무 특별한 날 먹고 싶어서 아껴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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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중입니다. 라벨 한 번 더 보시고 한번 꼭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스틴 호프 까베네 쇼비뇽입니다. 블랑이들 제 영상 잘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와인 구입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면 댓글과 구독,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